여러분, 강남 부동산 시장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서울 최고의 금싸라기 땅 도산대로 한복판에 있는 통일교 평화빌딩이 전격 매각되었습니다. 거래 금액만 무려 천육백이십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가격보다 속도입니다. 보통 이런 대규모 거래는 일 년 가까이 걸리기도 하는데 이번엔 계약부터 잔금까지 단 한 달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서둘러 팔았던 걸까요? 그 숨겨진 내막을 파헤쳐 봅니다. 이번에 매각된 평화빌딩은 강남구 신사동 도산공원 사거리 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 면적만 오백팔십이 점 구 평으로 도산대로에서 보기 드문 대형 부지입니다. 십 차선 도로를 낀 이 땅은 부동산 시장에서 이른바 유니콘이라 불리는 귀한 매물입니다. 주변에 남양유업본사와 파라다이스 개발부지 같은 굵직한 랜드마크들이 모여있어 입지면에서는 서울 최고 수준이라 할 수 있죠. 가장 핵심은 가격입니다. 이번 거래가는 평당 약 이억 칠천구백육만 원입니다. 평당 이억 칠천이 싸다고 하실 수 있지만 주변 시세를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학동사거리에 있는 맥도날드 디티 건물이 평당 삼억 원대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청담동 지프 전시장 건물도 평당 삼억 원대 거래가 되었습니다. 대로변 대형 부지가 삼억 아래로 나왔다는 건 매도자가 가격을 깎아서라도 무조건 당장 팔아야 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매수자는 계약과 동시에 수백억 원의 안전마진을 챙긴 셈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급하게 팔았을까요? 배경에는 통일교 재단의 사법 리스크가 있습니다. 정치적 이슈로 급격한 현금화가 필요해졌고 즉시 잔금 납부라는 까다로운 조건을 거는 대신 가격을 낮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기회는 일반적인 시장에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정부가 빠르고 막대한 현금 동원력을 갖춘 그들만의 리그에서만 일어나는 특수한 거래인 거죠. 이제 이곳의 통일교 간판은 내려가고 하이엔드 오피스나 플래그십 스토어, 성형외과, 피부과의 대형 메디컬 빌딩 같은 새로운 랜드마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노선 상업지역의 이 점을 살려 개발된다면 평당 가치는 오억 원 이상으로 치솟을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위기였던 사법 리스크가 매수자에게는 평당 삼억 원의 벽을 깨는 유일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결국 부동산 투자의 핵심은 남들이 공포에 질려 던질 때 가치를 알아보고 낚아채는 결단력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이번 거래는 마치 백화점에서 명품 가방을 삼십 퍼센트 세일해서 팔면서 대신 십 분 안에 현금으로 결제하는 사람에게만 준다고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일반인들은 돈을 마련할 시간이 없어 놓치지만 현금을 들고 대기하던 브이아이피에게는 놓칠 수 없는 절호의 찬스가 된 셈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남 빌딩 시장의 숨겨진 이야기 다음에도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